이십 대이고 여타의 회생법원에서는 변제기간을 줄여서 진행을 해준다라고 이제 어필을 하면 이렇게 이제 줄여서 진행을 해주는 경우들도 있으니.
변호사님, 제가 뉴스에서 보니까 이십 대들 개인회생 신청이 엄청 많이 좀 증가했다고 하는데 실제로도 좀 체감을 많이 하시는 편인가요?
음. 네. 한창 이십 대 뭐 변제기간 단축 아니면은 주식 코인으로 이제 발생한 채무들도 뭐 청산가치 반영하지 않고 탕감해주겠다. 이게 뭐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뭐 요런 때 이제 큰 흐름들이었잖아요. 그때 기점으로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최근에도 저희 사무실 이제 문의 오시는 분들 아니면 저하고 이제 직접 찾아오셔가지고 저하고 방문 상담하시는 분들도 보면은 구십 년대생들, 심지어는 뭐 이천 년대생들 분들도 계실 정도로 이제 이십 대 분들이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십 대 분들은 보통 어떤 사유 때문에 개인회생을 좀 신청을 하나요?
음. 근데 크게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취업 시장이 또 워낙 어렵고 취업이 안 되다 보니까 학자금 대출이라든지 생계비, 생활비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아르바이트 하다가 뭐 실직 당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대출을 받기 시작하면서 돌려막기 한 경우들, 이제 요런 생활비와 관련된 것들로 이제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나머지 큰 한 축은 투자죠. 이제 무리한 투자. 아무래도 이제 젊고 혈기왕성하다 보니까 투자를 하시더라도 좀 크게 베팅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 뭐 선물 옵션이라든지 코인이라든지 요런 것들로 인해서 큰 손실을 입고 진행하시는 경우, 이게 큰 두 축인 것 같고, 또 하나 정도 추가하자면 사기 당해서 오시는 경우, 뭐 로맨스 scam이라든지 보이스피싱이라든지 이런 경우들도 뭐 이제 왕왕 있는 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십 대 개인회생 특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십 대 분들은 떼놓고 얘기할 수 없는 게 변제기간 단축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삼 년에서 오 년인데 서울회생법원을 필두로 수원이라든지 부산 뭐 이런 회생법원 같은 경우에는 변제기간을 이십사 개월로 단축해주겠다라는 게 이제 기본 골조다 보니 왜 이런 논의의 배경이 나왔나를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법원에서 이런 기조를 발표한 것도 결국에는 이십 대 이 젊은 나이에 신용불량자들을 양산해가지고 이 사람들을 제대로 된 경제활동을 못하게 하면 결국에는 이 사람들이 우리나라 경제를 앞으로 이끌어갈 사람들인데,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 앞으로의 경제 활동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라고 생각해서 빨리 경제 활동을 이제 제대로 복귀할 수 있도록 기간을 단축시켜 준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취지를 살펴보면은 결국에는 이십 대 분들의 경우 소득이 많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소득이 많지 않으니 월 변제금이 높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월 변제금이 낮게 되고, 더군다나 이제 기간도 줄이다 보니까 변제율도 상당히 낮게 나오고, 그러다 보니 탕감률은 이제 굉장히 높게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특징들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는. 네.
잠깐 얘기해 주시기도 했는데 변제기간 단축이라든가 개인회생을 이십 대가 한다 하면은 이점이 있다 이런, 이런 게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이십 대들은 아무래도 변제기간 단축을 해주다 보니까 이제 제가 뭐 회생법원들은 변제기간을 이십사 개월로 이제 낮춰서 진행을 해준다라고 말씀드렸지만, 뭐 회생법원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뭐 인천이라든지 대전이라든지 뭐 춘천이라든지 이런 일반 지방법원들에서 이제 해당 관할은 진행을 할 텐데, 그런 법원이라고 하더라도 이십 대이고 여타의 회생법원에서는 변제기간을 줄여서 진행을 해준다라고 이제 어필을 하면 이렇게 이제 줄여서 진행을 해주는 경우들도 있으니 요거는 이제 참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그럼 이십 대면 다 그냥 변제 기간을 이십사 개월로 해주는 건가요?
어, 요거는 이제 변제기간 단축의 예외 사유들이 서울회생법원 어떤 보도자료에 구체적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거 이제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보면 이십일 년 구월 십사일자 서울회생법원 보도자료에 어떤 경우들은 청년이라고 하더라도 변제기간 단축의 예외 사유이다. 따라서 삼십육 개월 이거 이상으로 진행해야 되는지가 나와 있어요. 그거 간략하게 한번 말씀드려보면, 첫 번째로는 이제 채무 발생 원인이 도박이라든지 뭐 주식코인이라든지 기타 사행성 채무, 과소비 이런 경우, 그래서 개인회생에 이르게 된 원인이 이제 이런 것들인 경우에는 단축이 어렵다. 다른 채무자들하고 동일하게 삼십육 개월 이상으로 진행해라 라는 거고, 두 번째로는 변제율이 이십 퍼센트가 안 되는 경우, 법원이 이 기준을 설정한 거는 이 기준 설정할 당시에 변제율의 중위값은 삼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이제 개인회생하는 모든 사람들을 이제 평균을 내보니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가 이제 평균이더라, 중간 정도더라. 그러니까 이제 그보다 훨씬 낮은 변제율이 이십 퍼센트가 안 되는 경우에는 이십사 개월로 줄여주기에는 너무나도 많은 큰 혜택을 주는 걸로 보여진다라고 해서 요거는 안 된다라고 했고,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채무 총액이 일억 오천만 원 이상인 경우, 채무가 일억 오천만 원이면 사실 이십 대에 부담하는 채무로도 좀 굉장히 많은 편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채무액이 이렇게 이제 많은 경우들은 예외 사유에 해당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개인 채권자가 있는 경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금융권 채권사들은 사실은 개인에 대한 신용도라든지 신용정보를 파악을 하고 이 사람의 재산이나 재정 상태를 파악을 하고 돈을 빌려주니까 그거에 대한 책임을 물을 여지는 있어요. 근데 이제 개인 채권자들은 사실은 신용도라든지 이런 거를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개인 채권자가 뭐 두 명 이상 들어가 있으면 변제 기간을 단축시켜버리면 변제율이 당연히 낮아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면 그거는 이제 개인 채권자들에게도 상당한 피해가 되니까 이런 경우는 이제 어렵다라는 거고, 마지막으로 이제 세금이라든지 사대보험 같이 우선 변제권이 있는 채권이 있는데, 우선 변제권이 있는 채권의 변제 기간이 절반 이상을 넘는 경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세금이나 사대보험 같은 우선 변제권이 있는 채권은 다른 금융권 일반 채권들을 변제하기 앞서 이거 먼저 다 갚고 변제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변제기간 이십사 개월 중에 뭐 한 이십 개월을 세금이라든지 우선권이 있는 채권을 변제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일반 채권자들, 뭐 금융권 채권자들이나 개인 채권자들한테 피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이제 예외 사유에 해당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